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도개 샤방. 아, 샷. 전투 마법사. 일단 신경망이 나왔는데 여기에 마나 감소 20이 더 나와가지고 할 수 있는 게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죠. 스웨인 마나 몇이지? 85? 스웨인 하면은 좀 재밌긴 하겠네? 얘는 그냥 있으나 마나다. 솔직히 그냥 이대로 가자. 와, 이거 20알에서 이거 찬란한 템이 무조건 나오는데 만약에 여기서 마나 100짜리가 신드라랑 마나 100짜리가 그렇게 많지 않구나. 아, 케이틀린. 근데 케이틀린은 이미 늦었고 솔직히 말해서. 말자하 너무나도 좋고.
행동으로 보여주시지.
딱 끊기냐 어떡해. 아, 드레이븐 나온 거 진짜 에바다. VIP 드래곤이 나왔네. 아, 야, 그게 하나가 안 나오니 소비가 낫겠다 차라리 그냥. 아, 말자. 좋아요. 미포도 계속 사주면서 가도 되겠는데 이거는? 와, 이걸 이겨? 와, 너무 좋다. 뭔가 근데 이번 판 나올 것 같은데? 느낌이? 뭔가 느낌이 쎄. <laughs> 야, 와, 야, 이거 뭐야? 타격대 하나 더 타격대도 나왔어 마법공학에? 야, 이거 어떻게 이기냐? 아, 찬란한 블루만 나와줘도 진짜 깔끔할 것 같은데 나 지금 상황에서. 와, <laughs> 역시 미포. 역시 미포가 스킬을 자주 쓰면은 요런 현상이 일어난다는 거. 미포도 오랜만에 또 해볼까요? 초가스가 안 나온 게 살짝 서운하네. 아니, 초가스가 안 나온다, 야. 어떻게 된 게?
그만 떠들고 행동으로 보여주시지.
평타 두 대긴 한데 그래도 쓸만할 것 같아요. 와, 야, 보호막 봐. 와, 이거 6경호 되지 아직? 6경호 되면 아직 할만해. 평타 두 대에 스킬 무조건 쓴다는, 오케이, 마인드 됐어. 평타 두 대 써도 나쁘지 않다. 아, 초가스가 너무 늦게 나왔는데 그나저나. 말자는 좀 잘 나오네요. 와, 말자. 이거는 카직스 초가스를 쓰는 게 낫죠. 아, 근데 미포 가는 사람들이 많아서 이거 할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
달려봐 달려봐 달려봐. 할만하잖아 이거 우리. 나이스. 잠깐만 잠깐만. 어우! 아, 미포가 아직 일성이구나. 아, 그렇지. 야, 근데 나 드레이븐 왜 이렇게 잘 나오니? 아, 지금 진짜 아쉬운 게 있다면 전투 마법사인데. <laughs> 그래도 미포는 아직까지? 잘해주고 있네요. 나쁘지 않아 이 정도면. 미포가 세잖아 워낙. 계속해서 돌리면서 레나토도 하나 사줄까? 라스트. 근데 애쉬가 좀 낫지 않을까? 이거는 돌연변이를, 아니 그 7돌연변이를 가지 말고 저격수를 가야 되나? 근데 큰 의미가 없어 근데 저격수가 지금. 어이구, 불크 삼성이야? 말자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요. 오! <laughs> 야, 불크 좀 어떻게 해봐. 불크 좀 빨리, 불크 잡아야 돼. 불크 잡아야 돼. 와, 못 잡았네. 에헤이, 보호막이 너무 큰갑다. 아따, 렉사이 잘 붙인다. 나와달라. 오케이, 미포 나이스. 하나 더 돌려봅시다. 라스트. 와, 타격대 문장에, 와, 씨, 얘네 너무 잘 나왔다. 얘네 만약 사격까지 나오면은 더 난리 나겠다, 잘하면. 아, 끝까지 안 나오네. 아, 임시방, 인방 가자. 자, 얘네들 보면은, 얘가 나왔구나. 아, 그럼 나한테 지금 기회가 여기서 이제 뽑아야 돼, 푸른색 배터리를. <laughs> 근데 뽑을 수 있냐 이거지. 잠깐만, 실수한 것 같다 느낌이. 가자, 좀 죽여보자 얘들아. 안되냐? 제이스 이성이야? 어허, 쭉쭉 나오자. 그래 그래. 일단 돌연변이를 빼는 형식으로 갈까? 니코 두 개여갖고 미포 두 개만 나오면 되죠. 이거는 다 돌리는 한이 있더라도 좀 돌려보자. 이거까지? 오케이, 요거까지. 앰플 팔아주고. 나이스. 아, 버틸만하다 이 정도면. 됐어 됐어. <laughs> 됐어. 결론적으로 말자하랑 미포 삼성만 나와준다면 매우 편해질 것 같긴 해요. 말자하. 가스.
나와줘요. Help me. 미안해요. 아, 갔어야 되는데. 라이씨. 그래도 저기 찬란한 그 시기 나올 때까지는 좀 버틸만 할 것 같은데? 느낌이? 안 되니? 아, 됐어. <laughs> 먹혀. 나이스. 자, 하나만 돌려보고 두 개만 가자. 이거는 동시에. 아, 좋아요. 그렇지. 오른쪽 때렸다. 나이스. 됐어. 오른쪽 때렸으면 됐어. 알리가 오른쪽으로 가면 됐어. 아하, 좋아요. 사실상 미포랑 말자랑 둘 다 삼성을 찍어주는 게 포인트거든요, 이게. 아, 저격수를 넣는 게 나을라나? 그래도 센데 사실. <laughs> 그래도 사실 세가지고 굳이 저격수를 넣을 필요가 없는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엔. 만약에 딜이 좀 부족하다 싶으면 저격수를 넣겠는데, 이거 알리스타를 빼고 카직스랑 카이사를 넣어서 주문력을 더 줍시다, 이거는. 그래, 자다다다다. 그래, 너도 맞아야 돼, 임마. <laughs> 순삭! 그냥 순삭 당해버리네. 이거는 알리스타도 필요 없다. 알리스타도 필요 없겠다, 이거. 제발! 아하, 드롯. 나 여기서 돌연변이? 이거밖에 없는데? 제발. 아, 필요 없는데? 큰일 났다. 카사딘 하나 찾았자. 카사딘 하나 찾았고, 빨아주고, 이거 사교계랑 이거 두 개를 돌려야 합니다. 찬란한 분류! 는 개뿔. 제발. 나오라고! 에바. 경호대? 총검찰 총검? 총검도 나쁘진 않겠다. 이 친구 뭔가 좀 많다, 친구야? 친구야, 너? 나 아직 구랩도 안 나왔고 됐어. 카이사가 나올라나 모르겠네. 얘가 다 가져가서. 살 수 있는 거 다 사보자. 갈리오 안 쓸 건데? 카이사가 나올라나? 안 나오네요. 아, 그냥 또 들어가자. 그러면서 거학을 빠지기에는 살짝 아쉽고요. 애매한데? 나 알리스타 빠지고 저격수랑 들어가고. 아, 더 들어가 그냥. <laughs> 나왔다.
넌 모두 바꿀 수 있어.
징크스도 하나 사주고요.
징크스다.
얘네 뭐하냐? <laughs> 너 뭐하니? 바보 아니니? 바보? 그냥 바보야 그냥? 제리 하나 남았는데 이 친구? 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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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리. 아, 안돼. 야, 이거 먹어야 돼. 못할 뻔했네. 어이, 큰일 날 뻔했네. <laughs> 어유, 큰일 날 뻔했네. 내가 제리를 쓰자. 친구야, 봐버렸어. 미안하다. <laughs> 친구야, 봐버렸다잉. 그렇지. 안되죠, 상대가. 죽어요, 친구. <laughs> 죽어버려. 자 여러분들, 자, 오늘 돌연변이 무한미포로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가봤는데, 아, 나쁘지 않네요, 역시나. 하여튼 즐거워하세요, 따봉.
Baby, I feel alive tonight. You lift me up before I fall too far. You lift me up. You help me see the stars. You pick me up when all my hope is.